안녕하십니까, 그린환타입니다. 철판 위에 물을 붓고 그 위에 후추를 뿌립니다. 후추를 듬뿍 뿌려줍니다. 그리고 마법의 주문을 외우고 손가락을 대면 후추는 저 멀리 이동합니다. 뭔가를 피해 달아나듯 후춧가루는 손가락을 피하여 저 멀리 달아납니다. 옆부분 주방세제입니다. 고무줄이 하나 있습니다. 하나의 고무줄이 어느 순간 두 개로 늘어납니다. 고무줄이 늘어나는 마술. 옆부분 엄지와 검지 사이에 하나의 고무줄을 숨기고 또 다른 고무줄을 잡은 후 두 개의 고무줄을 보여줍니다. 그린환타였습니다.